자, 여기는 이제 government라고 이제 정부라고 또 하는, 여기 second hand라고 하는 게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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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cond hand shop.
Second hand shop이고 되게 좀 하이엔드랑 뭐 이런 스트리트 이런 웨어도 다 다루고 좀 다양하게 다뤄요.
예.
그래서 보면 랍시도 있고 그다음에 뭐 슈프림, 스투시, 뭐 꼼데, 언더커버, 뭐 요지 뭐 이렇게 다 있는데 일단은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쇼핑을 잠깐 좀 할게요. 아니 이거 일단 두 개 이거 다 입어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입어보세요. 이거.
요게 근데 약간 내 스타일이야.
그죠, 이거 예.
이게 약간 망사여가지고 근데 요거보다 요게 사이즈가 좀 더 좋은데
저희 쌀이 또 좀 유명하게 만들어.
안녕, 쌀.
<laughs>
어, 귀여워.
저희 경비견이에요.
경비할 수 있어?
일은 안 해요.
<laughs> 어, 귀여워.
예. 저 이런 거 진짜 잘 어울리네.
좀 잘 어울린다.
귀엽죠?
응. 그리고 뭔가 이게 오빠 같아.
스폰지밥이랑. <laughs>
오호.
어, 이거 진짜 좋은데 여기 여기 이 내 콜이 너무 너무 타이트한데?
홀이 자, 작아?
아, 여기요.
네.
아.
근데 또 입으면 또 괜찮아. 원래 그냥 이게 타이트하게 나왔나 봐.
원래 그런 가끔 그런 거 같아.
네, 괜찮으신데?
그거 같아.
타투가 은은하게 비치는 게 딱 괜찮네요, 진짜.
네. 마치 의도한 것처럼.
텔레토비씨.
이 프린트가 약간 이렇게 희미하게 싹 그려져 있는데
근데
근데 이것도 진짜 트렌드 같아요, 오빠
그냥
귀여워.
타투도.
텔레토비로 찾는 게 그냥 특이한 것도 보이고.
우와.
어, 이거 귀여워.
이거 진짜 이뻐요.
우와.
뒤에 봐.
뒤에가 짱이에요, 사실.
우와.
예. 근데 반대가 사실 약간 더 매력 있을 정도로 반대가 진짜 이뻐요.
귀여워. 더, 더 잘 보인다, 저 캐릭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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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귀엽네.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분한테도 다 괜찮고.
귀엽구나.
팔 정도 되죠.
카뱅.
저희 집에도 정부 스티커 도배돼 있거든요.
아, 예. 아니, 안 그래도 그리고 그 그때 같이 놀러 오셨던 친구분이 광장시장에도 이제 좀 붙여놓으신 것 같던데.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지금 이제 또 조금 있으면 동묘에다가도 가게 하나 오픈하고.
그래갖고 아, 진짜요?
네.
어, 동묘 놀러 갈게요.
안녕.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잘 있어.
감사합니다. 네, 또 뵐게요.
네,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나중에 또 놀러 올게요. 네. 아, 근데 저 진짜 니트, 아, 가방도 진짜 예쁘고 니트도 진짜 이뻤어. 헉, 뭐야?
비워.
내 오토바이. 왠지 오늘 비 올 것 같아서 아, 지금 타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안 오겠지 이랬는데 집에 갈까 그냥?
타고 갈까?
어이씨, 집에 가야 돼. 비 오니까 집에 가야 돼. 하이카라 동묘점 오픈. 언제 오픈이지?
언제 오픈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이번 주 안에 오픈하네?
아니요, 다음 주.
어, 예상보다 훨씬 더 늦어진.
아직 간판이 안 왔어.
커피 머신도 설치하고. 아, 커피 이제 파시는 건가요?
아, 커피 하나 드릴게요.
와, 공사가 되기 전에 카페부터 차려버린 하이카라. 와, 이야, 탈의실도 아주 고급으로다가 지금은 간판이 없지만, 음,
우리 그림 있잖아요. 그거를 반으로 합쳐가지고 반 여, 반 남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 그림 철제로.
어, 그러면은 그냥 그림을 거는 거야? 아니면은 뭐, 뭐, 아, 오, 와, 씨. 그럼 이걸 누르면, 아이고, 아이고. 와. 사장님, 저희 가져갈게요.
지금은 sound on으로 돼 있잖아.
아, 이게 되는구나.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으, 귀여워, 씨. 어휴.
너무 사랑스러워. 너무 귀엽다, 진짜.
촬영 끝나고 잠깐 이제 강남으로 왔는데 차를 뭐 댈 데가 없어. 그냥 유료 주차장도 대고 싶어도 못 대.
한 시간에 이만 원.
한 시간에 이만 원. 왕스퍼. 홍대랑은 약간 좀 뭔가 게임이 다르네.
그냥 프렌치 프라이 이런 거 먹을까요?
그래, 그래.
간단하게?
우와, 손 개시려.
얼음짠이네, 얼음짠. 얼음짠.
좋다. 프렌치
없나 보다. 없나 보다.
다트랑 게임 합시다.
와, 이거 뭐야?
피닉스 다트. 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물어볼까?
다트를 던져서 저 점수만큼 정확하게 까시면은 승자시고, 는 삼백일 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오백일 점 하고, 아, 많이 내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
보통 평균적으로 오공이 많이 하시는데, 그리고 count up은 나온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아,
여기는 두 배시고, 여기는 칠 점 드리고요.
아,
여기 오십 점이고 십육 점이 세 배, 십육 점이 두 배.
두 배.
돌아가시면서 세 번 던지시고 체인지 하시면 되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다른 나라 사람들이랑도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됐어?
와, 됐어, 씨.
와.
내 아이디로 로그인 됐어. C가 존나 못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저 칠, 이걸 하자. 좋아, 아니, 봐.
어, 여기다. 됐어.
어? 어, 뭐야, 누구야?
외국인이야, 외국인. 어, 좋아. 이기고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야, 근데 존나 실시간 잘 보이지? 개신기해. 어. 다른 나라야.
아, 진짜로?
아니야?
맞아, 다른 나라.
다른 나라야.
아, 아니다, 아니다. 동탄, 동탄에 있는 외국인이야.
에이씨.
<laughs>
야, 그래도 백 점 차이나 지금.
어, 백 점 차이, 백 점 차이. 와,
잘하네.
일부러 우리 봐주고 있었어.
와, 이겼어.
와!
와, 대박. 된 거 같은데?
야, 된 거야? 와!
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이제 우리 지면 좆되는 거야, 이제. 우리 지면 이제 그냥 끝이야. 글로벌 망신이야, 지금. 야, 야, 야. 어, 저 친구 잘하는 친구네? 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와!
예,
팔 점.
오, 오, 야, 야, 야. 어? 야, 이겼어!
오! 이겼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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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운이 저와 함께하네요. 제가 게임에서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이게 한국의 힘입니다.
코리아, 화이팅!
아, 와, 와, 왜 이렇게 잘해?
야, 얘 왜 이렇게 잘해? 야, 나 졌어.
졌다고요? 아니에요, 아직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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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와, 씨. <laughs> 쟤 벌써 칠십칠 점이야.
나 질 것 같아.
<laughs> 아무렇지도 않게 이기네.
으이씨. 친구랑 하는 거랑 좀 다른 것 같아.
완전히 달라.
<laughs> 와, 진짜 땀 뒤지게 흘렸습니다, 여러분들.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 지는 게 더 짜증나.
심지어 외국인.
근
한일전에서 이겼습니다.
나만 다 털리고. 다트 그 게임 회사 중에 쟤네만 온라인 게임이 된 거야. 근데 맨날 돌아다니면 저 게임기밖에 없어. 다른 회사 거는 거의 못 봤는데 이렇게 하는 건 약간 술내기 뭐 약간 뭐 밥값 내기 뭐 이런 느낌인데 한국인들이 하는 건 진짜 나 자신과의 싸움.
맞아.
약간 이런 느낌. 와, 저희 지나가다가 어떻게 왕스펍 이거 들렸는데 여러분 오셔가지고 다트 게임 한번 해보세요. 졸라게 재밌습니다.
메가폰에.